전자출결 사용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피씨에서 학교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해람인의 e참뜰로 로그인합니다. 또는 브라우저 주소 입력줄에 엔엘엠에스 점 지더블유엔유 점 에이씨 점 케이알을 입력해서 해람인의 e참뜰로 접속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모바일에서 엘엠에스 전용 앱인 코스모스 앱을 다운받아 접속합니다. 애플 앱 스토어 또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코스모스를 검색해서 설치합니다. 앱을 실행하고 학교 명칭을 검색하여 선택하면 모바일 접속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아이디에는 사 번, 비밀번호에는 학교 포털 계정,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수업 방식별 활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대면 수업으로 교내 강의실에서 수업 시 출석부를 기준으로 호명하여 오프라인 출석부에 입력하시거나 자동 출결 메뉴를 이용하여 출결 시작마다 학생들이 인증할 수 있도록 합니다. 비대면 수업 중 실시간 화상 수업 방식일 때는 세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해람인의 e참뜰과 연동되는 줌의 출석 자료를 다운받아 확인 후 오프라인 출석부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둘째, 실시간 수업 중 출석부를 기준으로 호명한 후 오프라인 출석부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셋째, 자동 출석 메뉴를 이용하여 출결 시작마다 학생들이 인증할 수 있도록 합니다. 비대면 수업 중 동영상 수업 방식일 때는 온라인 출석부에서 주차별 동영상 또는 이러닝 콘텐츠의 진도 관리를 일괄 적용 및 변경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해람인의 e참뜰과 모바일 코스모스 앱에 로그인하면 메인 화면 중앙에 현재 진행 중인 강좌 목록이 나타납니다. 제일 먼저 오프라인 출석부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적 출석관리의 출석관리로 이동하여 출결 현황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강의자가 직접 호명하여 출석부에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출결 날짜와 교실을 선택합니다. 상태란의 학습자마다 출결 상태를 체크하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출석 현황이 반영됩니다. 일괄 상태 처리를 이용하면 학습자가 많은 강의이더라도 간편하게 출결 현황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다수의 학생들이 출석하고 소수의 결석 발생 시 상태열에서 출석을 선택한 후 일괄 상태 처리를 클릭하여 전체 학습자를 출석으로 표시한 다음 결석한 학습자들의 출결 상태만 조정하면 됩니다.
반드시 저장 버튼을 눌러야 합니다. 모바일을 이용하여 직접 호명 후 출석 체크를 하고자 하실 때에는 강의실 홈에서 메뉴 탭을 누른 후 아래쪽에 출석 체크를 누릅니다. 마찬가지로 출결 날짜와 교시를 선택합니다. 날짜와 교시를 선택하여 변경할 수 있습니다. 출석 체크를 하고자 하는 학습자의 출결 상태를 선택한 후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학습자가 스마트 기기를 이용하여 출결을 관리하는 새로운 기능입니다. 출결 날짜와 교시를 선택합니다. 자동 출결 시작을 클릭합니다. 자동 출결을 이용할 시간을 선택한 후 저장을 클릭합니다. 인증번호가 생성되고 허용시간 동안 출석이 가능하게 됩니다. 해당 번호가 표시된 화면을 출석한 학생들에게 직접 보여주거나 번호를 호명하여 학습자가 소지한 모바일 기기에서 코스모스 앱을 통해 번호를 입력하도록 합니다. 주어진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출석 체크가 종료됩니다. 자동 출결 관리를 누르면 응답자와 미응답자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미응답수를 클릭하여 학습자 이름에서 출석 인정 버튼을 클릭하면 출석이 인정됩니다. 모바일을 이용하여 자동 출결 관리를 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강의실 홈의 메뉴 탭에서 자동 출결 관리를 누릅니다. 화면 상단에 일자나 교시를 선택합니다. 일자와 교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일자와 교시를 선택한 후에는 자동 출결 진행 시간을 선택합니다. 기본값은 오 분입니다. 이 부분을 선택하면 화면 하단에서 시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선택 후 출석 체크 시작을 누르면 출석 체크가 시작됩니다. 교수자의 화면에 인증번호가 표시됩니다. 이 번호를 학생들에게 알려주어 코스모스 앱에서 인증번호를 입력하도록 합니다. 자동 출결 지정 시간이 만료되기 전 자동 출결 종료를 클릭하여 일찍 종료할 수도 있고 자동 출석 관리에 접속하여 출결 현황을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연강 설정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연강 설정이란 선택한 수업 시간의 출결 정보를 원하는 다음 수업 시간에 복사하는 기능입니다. 연강 설정은 오프라인 출석부의 주차 관리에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연강 설정 버튼은 출결 관리의 출결 정보가 있는 수업 시간에만 생성이 됩니다. 연강 설정을 하고자 하는 날짜에 해당 교시들 중 연강 설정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해당 날짜에 속하는 교시 목록이 나오고 선택한 교시의 출결 정보를 복사하고자 하는 수업 시간들을 선택한 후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출결 정보 복사가 완료되면 주차 관리에서 출결 정보가 복사 완료되었음을 연강 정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온라인 출석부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적, 출석관리의 온라인 출석부 메뉴의 출석 현황에서 학생별 동영상 시청 기록을 출결 정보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모바일의 코스모스 앱에서 온라인 출석부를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강의실 홈에 들어가서 메뉴 탭을 누릅니다. 메뉴 탭 아래쪽에 온라인 출석부를 누릅니다. 온라인 출석부에 학생별 동영상 시청 기록을 출결 정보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차별로 출결 현황을 확인할 수 있고 출석은 동그라미, 지각은 X, 결석은 슬래시로 표시됩니다. 학생 이름을 클릭하면 특정 학생의 상세 출결 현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총 학습 시간 등을 확인할 수 있고 화면 오른쪽의 출석열에서 지각 인정 또는 출석 인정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수강생의 출석을 수동으로 인정할 수 있습니다. 지각 인정을 선택할 경우 해당 학습자는 결석 상태에서 지각 상태로 바뀌게 됩니다. 코스모스 앱에서는 사용자 선택 콤보박스의 목록에서 특정 사용자를 선택하면 해당 학생의 출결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온라인 출석부 화면의 오른쪽에 위치한 엑셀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면 출석 현황을 엑셀 문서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출석부 설정 탭에서 출석 인정 기간 등 온라인 출석부의 여러 가지 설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일괄 출석 인정에 체크하게 되면 해당 주차에 한해 모든 학생들을 출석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상 전자출결 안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